예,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우리 그 회원님이신데 열혈팬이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까 열혈팬 안 했나?
네, 열흘인데 아직 6개월 좀 안 됐어요. 예, 아직. 네.
열혈팬님이시고 어디서 오셨어요?
양산에서 왔습니다.
나이가 40이시고.
나이 올해 40입니다. 예, 가지고 그런 생각도
근데 지금 태풍 놀러 오셨는데 태풍이 와가지고 <laughs> 혹시 태풍을 몰고 오는 분 이런 분 아니에요?
아, 아, 그런 건 아니고, 그런 건, 아, 예.
<laughs> 내가 가면 막 비 오고.
저도 지금 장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양산에서 중국집 합니다.
<laughs> 무슨 장사 하시는데요? 응? 중국집 하시는 분들이 우리 회원 중에 포항에, 예.
저도 안 그래도 많더라고요. 예, 그분도 와, 좀 부럽고요.
어느 정도 하셨는데요, 주식을?
저 그때 그 방송할 때도 했어요. 그 진짜 십몇 년 전에 할 때도 막 하고 했는데, 그때 STX 엔진 제가 이어가지고 한번 좀 안 좋았고요.
십몇 년 정도?
그대로 또 NC소프트 넣어서 조금 좋았고, 차트는 볼 줄도 몰랐고, 지금 차트를 볼 수 있다는 게,
지금은 좀 눈에 들어오던가요?
네, 딱 시키신 대로 하고, 저 VIP도 아니거든요.
예.
제가 생각할 때 그냥 무료 먼저 확실히 배우고, 그 유료는 이제 다음이 맞다 생각해서, 예.
예. 아예 뭐, 열혈 팬 가입해 주셨으면 됐지 뭐.
아, 예.
<laughs>
그래서 계속 지금 하고 있는데, 나날이 좀 제 스스로 그냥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요즘에 장이 좀 안 좋잖아요.
와, 예. 그래서 며칠 전에 저 채팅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계좌를 다 털었어요. 목요일 날 그때 읽어주셨는데 그날 그냥 다 손절했어요.
예, 예, 틀었다. 그런데.
예.
<laughs>
손해는 봤는데 그래도 잘 한 것 같아요.
보통 보면 이제 우리가 파동이라는 게 있어요. 오신 김에 옆에서 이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까만색 선이 이게 적정 주가 선이라고 우리가 가정을 했을 때 어느 순간 파동이 강력하게 위에서 안 내려와요.
네. 예.
여기서 지지를 받아요.
예.
그러면 이게 저점이 높아지면서 이제 우상향이 진행이 되거든요.
네.
고점이 높아지고 이 우상향이 또 진행되다가 나중에 밑으로 빠질 때는 이 기준을 타치를 해요. 여기서 이거를 이탈 안 하면은 더 갈 수 있어요.
네.
보통적으로 보면은 여기서 이거를 이탈시켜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코스피 주가가 여기서 살짝 이탈되는 이런 그림이거든요. 지금 큰 그림 같은 경우는 저점이 워낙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이만큼 빠져도 이게 우상향이에요.
네.
근데 우리 개인들은 여기서 이만큼 빠지는 걸 지금 너무 힘들다 이렇게 하시는 거거든요. 스윙이나 중장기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이런 밑에 있는 파동까지 견뎌낸다는 각오로 가든지 아니면 손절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가 기준을 잡고 하는 거거든요. 항상 우리가 생각하기는 요 파동의 지지에서 요렇게 반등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밑으로도 이렇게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아, 제가 지금 아직까지 그랬어요.
항상.
문제가.
그런데 요렇게 올라가는 것도 많거든요.
예. 예. 네.
많은데 간혹 가다가 요래 가지고 이거나 이거를 만나버렸을 때 여기서 엄청 당황하는 거죠.
예.
사람들이 당황하고 공포를 느끼고 막 이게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겠고 그러다가
네.
추천 후원 감사합니다.
악재 뉴스나 공포스러운 뉴스가 뜬다면 손절해버리고 나면은 조금 더 빠졌다가 나중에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이게 다 맞는 말씀이고, 근데 진짜 그 단테님 말씀하신 그대로 제일 문제가 현금을 주식 중독 때문에 5분을 못 두고 있습니다.
그쵸.
사고 나면 더 좋은 게 보이고, 예, 그런 것까지 찝어내고 말씀을 해주시니까 그게 확실한 경험치라 봐야죠.
아, 그쵸, 그쵸.
예.
주식은 이게 심리가 엄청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laughs> 진짜로,
안디진 석공할 썸낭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먹을 100억 벌.
이거를 이제 평생 주식하면서 싸워야 돼요. 평생. 그래서 매매는 그래 지금 이제 뭔가 이제 차트가 보이는데 심리를 모르겠다 뭐 이런 정도겠죠, 그죠?
그러니까 두 달 전에는 수익이 났어요, 그냥.
다 그래요.
예, 그때는 그 3번짜리부터 해가지고 정말 좋았어요.
<laughs>
다 좋은데 거기서 좀 자신이 좀 강하게 붙은 것 같아요. 그 생각했던 대로 움직여주고 하다 보니까 종목을 그래도 한 10개 이상 잡은 것 같거든요. 거기에서 튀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도. 근데 최근 한 2주 한 달 정도는
아, 지금 빗소리가 많이 나요, 여러분들. 네, 마이크를 좀 가까이 갖다 댈게요, 그러면. 네. 지금 이제 태풍의 눈에 저희가 있습니다.
고집이 있었.
예, 태풍의 눈에 있고, 예, 지금 네, 방송하다 갑자기 네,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네, 번개치고 난리 났어요 지금. <clears throat>
장난 아니에요 지금.
또 뭐 여기 오셔가지고 기도 좀 받아가시고, 어?
계좌를 털고 오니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그 수익에서 들고 있으면 더 좋았는데, 그 우리 개인들이 그래요.
아, 예.
이렇게 상승장이 쭉 되면은 내가 여기서 1,000만 원 갖고 시작을 해요. 그러다가 2천만 원, 3천만 원. 와, 나는 주식의 신이다. 좋아. 대출받아 1억. 이 꼭지에서 대출받아 1억 딱 하면은 조금 하다가 이제 그릇이 커지고 이제 부들부들 떨리거든요.
<laughs> 맞아요.
심리 무너지거든요.
맞아요.
그럼 손실 났다 수익 났다 반복하다가 갑자기 장이 꺾여. 대출받아 1억을 살려야 되잖아. 그러면은 있는 돈 그래서 물을 타. 근데 거기서 이제 나락을 가는 거예요.
네, 정확하십니다.
어차피 주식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반복하거든요. 개인들이 이 꼭지에서 항상 전재산이 들어가.
솔직히 제가 삼성 8, 9만 원 거의 다 돼서 들어갔습니다. 근데 털었어요. 조금 손실 보고 털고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들고 있었으면 어차피 지금 7만 얼마까지 떨어졌으니까 예전 같으면 그냥 뭐 흔히 얘기하는 존버예요.
예.
그냥 이제 뭐 10년 들고 간다라고 들고 갔을 건데 그렇게 치면 뭐, 네.
예. 그러니까 개인들은 항상 꼭지에서 이게 여기서 몰빵이 들어가게 돼 있어. 그래서 제가 방송 중에 항상 뭐라 그러냐면은 자본금을 쉽게 늘리지 마라 그러고 여기서 돈이 벌리면은 인출을 해라 그래요.
저도 예, 맞아요. 예.
1,000만 원 갖고 계속 매매를 하고, 많이 벌고 다 날리지 말고 작게 벌고 작게 날리라 이거예요.
그것도 정답이신 거예요.
근데 매매하는데 좀 어려운 점은 개인적으로 뭐가 있던가요?
저는 그냥 좀 제일 힘든 점이 뭐냐면 익절이 안 돼요. 손절 라인에서 거의 매수 타점을 잡아 들어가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20몇 프로까지 뛴 적이 있거든요. 근데 차트가 좋으니까 굳이 이거를 빼야 되나 했는데 그런 게 꼭 마이너스로 가더라고요. 예.
저도 맨 처음에 그렇게 했는데 그게 해결 방법이 이게 욕심이거든요. 왜냐면 더 먹으려는 욕심인데 반을 팔아보면 돼요.
예, 그게 제일 힘들어요. 예, 예, 그게 제일 힘들어요.
어느 정도 올라갔다 싶으면은 반을 팔고 일단은 내가 돈을 챙겼잖아요. 일단 내가 돈을 챙겼단 말이에요.
예.
반은 팔았어요. 마음이 한 반 정도 가벼워집니다.
음,
그러고 나서 나머지 절반은 올라가면은 더 땡기고, 만약에 내려오면 본전에 팔아도 아까 챙긴 돈이 있기 때문에 엄청 여유로워요.
음, 아,
반 팔았는데 더 올라가면 배는 아프지만은 그래도 반을 들고 있으니까 위안이 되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이게 욕심이에요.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게 기준을 정하고 들어가는데 권리자들 상당수는 이제 대인다 보고 기다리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빠져버리니까.
예. 연애만 해요. 아, 뭐 연애만 하지 뭐 계속 결혼을 하라 그래.
아,
그래도 주식이라는 게 한번 이렇게 손을 대면은 끊기가 힘들어요. 한 1년 정도는요, 전업할 생각도 하지 말고 1년 정도는 진짜 소액으로 내가 이게 내한테 맞나 안 맞나 이 경험치를 계속 해봐야 돼요.
여기서 제가 또 궁금한 게 매수를 하는데 진짜 분할 매수가 어렵더라고요.
손절가를 정하고 그 손절가까지 어떻게든 최대한
차트는 예, 보여요. 예.
동글동글님 구독 감사합니다.
분할하는 거죠. 지금 여기가 현재가니까 지금 사갖고 음봉 하나 떨어지면 손실이 크니까 그냥 여기서 1차, 2차만 돼서 이렇게 날아가면 그냥 막 그걸로 그것만 보는 거고.
예를 들면 1차 100, 2차 200, 뭐 3차 400 이렇게 하면 되나요?
분할 매수는 저는 두 번 이상 하는 걸 별로 추천 안 드려요.
예, 예. 음,
타점을 딱 잡고 1차, 2차 끝. 그 1차, 2차, 3차 하면 4차, 5차, 6차 이러면 네, 몰빵 들어가져요.
음, 음,
내가 1000만 원이면은 계획을 잡아요. 여기서 400만 원, 여기서 600만 원.
음.
이런 식으로. 여기서 바로 갈 확률 높으면 500만 원, 500만 원. 내려갔다 갈 확률 높으면은 300만 원, 700만 원. 이런 식으로 딱 두 번. 세 번까지 가는 거는 타점을 못 잡는 거예요. 그 수익 모델을 만들기 전에는 음식 하다 보면 실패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버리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죠. 그걸 살리려고 막 어떻게 하다 보면 이상한, 예, 정체불명의 음식이 나오는 거죠. 새로 하는 게 낫지. 아무튼 오늘 예, 가보시고 또 와이프하고 즐거운 추억.
아, 예. 아, 예. <laughs> 어.
예.
<laughs>
악수로 넘어갈게요. 요새는 악수를 하면 안 돼요.
아, 그래? 고맙습니다.
예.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게 매매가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고 저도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고 연습해라 하는 거고. 아, 10년 전에 시청자한테 구독은 최근에 했고요. 10년 전에 제 방송 보고 호가창에 매도가 많다고 해서 뭐 이런, 예, 사기꾼이 다 있나고 안 봤다잖아. <laughs> 호가창 매도가 많으면 올라간다 소리 듣고 틀렸다고 생각해서 내 방송을 안 봤다잖아. 오해를 했다잖아. 방금 시청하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까지 지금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힘내시고 파이팅 하시고 성공하세요.